의외로 그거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슬라이스를 깔아서 드렸을 때랑 깎아서 드렸을 때 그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크게 세 가지 타이밍으로 공을 치셔야 돼요. 가볍게 랠리 하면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샷. 나이스. 지금 제가 이제 랠리 해드렸을 때 크게 세 가지 타이밍으로 공을 치셔야 돼요. 올라오기 전, 올라왔을 때, 내려왔을 때. 올라오기 전, 올라왔을 때, 내려왔을 때. 보통 제가 드라이브도 걸어드리고 슬라이스도 드리고 감아도 드리고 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 타이밍을 잘 계산하면서 쳐야 돼요. 타이밍. 나이스. 그렇죠. 나이스. 이거는 기다렸다가, 이거는 기다렸다가, 이거는 기다렸다가, 그렇죠. 슬라이스로 깔려오는 거는 기다렸다가 내려올 때 팍 더 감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기다렸다가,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자, 이런 거는 오케이. 나이스. 의외로 그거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슬라이스를 저희가 깔아서 드렸을 때랑 깎아서 드렸을 때 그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구별하기 제일 쉬운 방법은 슬라이스 공이 낮게 왔을 때, 그럴 때는 공이 쭉 깔려오잖아요. 그런 거는 뒤에서 기다리셔야 돼요.
아,
근데 슬라이스 공이 높게 왔을 때는 깎인 거잖아요. 그런 거는 멈춰 있거나 옆으로 빠지거나. 근데 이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아, 저 잘 몰랐어요. <laughs> 어쩐지.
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슬라이스 좀 줘보세요. 슬라이스 공이 이렇게 깔려왔을 때는 기다려야 돼요. 근데 슬라이스 공이 이렇게 깎여서 왔을 때는 공이 멈춰 있거나 빠지잖아요.
아,
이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다시 깔려오니까 기다려야 돼요. 그쵸?
오케이. 나이스. 바로. 그렇죠. 근데 슬라이스가 이렇게 높게 왔을 때는, 맞고 앞으로 오죠. 네. 그러니까 이것만 잘 구별하시면 돼요. 이게 초보자분들이 상대편이 이제 슬라이스를 쳤을 때 낮게 오는지 높게 오는지 그것만 잘 보셔도 대응하기가 쉬우니까, 슬라이스가 높게 왔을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스핀이 이제 반대로 오는 거니까 앞으로는 안 가요.
네.
그러니까 오진 않아요.
아.
맞고 멈춰 있거나 앞으로 가거나 이렇게 옆으로 가거나. 그러니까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이렇게 깎았으니까 이렇게 가겠죠. 그러니까 포핸드 쪽으로. 왼손잡이면 이제 반대로 백핸드 쪽으로 가겠죠.
근데 낮게 깔려서 오는 공은?
뒤로 이제 바운드가 되고 깔려오니까 공간을 만들어 놓고 더 걸어 올리셔야 돼요.
네.
그런 공들은.
아, 슬라이스 구질에 따라서 대응을 다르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 가지로 밀고만 계속 가시면 안 되고, 슬라이스가 낮게 왔을 때는 더 걸어 주셔야 되는 거고, 슬라이스가 이제 깎여서 왔을 때는 공이 이제 바운드가 다르게 오시니까 그거는 기억하고 계셨다가 어떻게 칠 건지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자, 이거는,
어이구!
그렇죠. 공간을 좀 더 만들어 놨어야 돼요. 공간을 좀 더 만들어 놓고, 예, 그리고 더 걸어 올리셨어야 돼요.
아, 예. 아, 더 이렇게 걸어쳐야 되는데.
Nice, good. 죄송, 죄송. 오케이.
어야.
자, 이거는 높게 왔으니까 바운드 보고, 그렇죠. 나이스. 그렇게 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가볍게 몸 풀어봤으니까 포핸드 좀 해볼까요?
네.